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은 제 계좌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엑세스바이오 주총 의결권 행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뭐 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개인주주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개인주주의 의지를 보여주는 차원에서는 요건 의결권은 모두 행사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뭐 홈페이지를 들어가셔도 있는데 요 네이버 카페에서 엑세스바이오라고 카페명으로 검색을 하시면 여기 맨 위에 뜨는 엑세스바이오 주총 의결권 행사 요 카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카페에 보시면 공지로 이제 꿈꾸는 나무님께서 딱 정리를 해주셨는데 주총 의결권 행사 방법 이렇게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첨부되어 있는 여기 신청서를 다운받아 가지고 여기에 소유자 번호에는 주민등록번호 혹은 이제 소유자 번호인데 소유자 번호를 보통 모르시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유증권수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2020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주식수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요 2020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주식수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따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찬성 반대칸에 표시하고 소유자명 적고 사인하고 연락처 적고 한국예탁결제원으로 보내면 됩니다. 그래서 뭐 팩스도 되고 이메일도 되니까요. 꼭 모두 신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요게 이제 예탁원 통해서 이제 행사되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중간에 뭐 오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신청서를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양식이 나오고요. 뭐 간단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유자 번호, 소유증권수, 그다음에 찬성 반대. 뭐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는데 이제 각자 생각대로 이제 표시는 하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회사는 모두 찬성을 할 테니까 뭐 개인 주주들의 입장을 표현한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반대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각자 판단하시는 대로 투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12월 31일 기준으로 주식수를 어떻게 보냐? 키움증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아마 이제 다른 어플도 기능이 있을 것 같은데요. 키움증권 기준으로는 여기에 자동일지, 요 주식의 자동일지를 누르시면 이렇게 좀 수익률 보고서가 이렇게 나오고요. 일별 잔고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요 일별 잔고를 2020년 12월 31일로 하면 제가 원래 액바가 지금 한 4,000주 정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저 수량이 이제 12월 기준으로는 1,493주. 와, 그동안 수량이 많이 늘었네요. 그죠? <laughs> 매입간 이때 24층이었는데 지금 19층까지 내려왔고 수량이 많이 늘었네요. 어쨌든 여기에 있는 수량 1493주를 저는 적어야겠죠. 그래서 2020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이렇게 수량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모두 주가 하락으로 굉장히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 의결권 행사라도 그래도 우리 권한을 좀 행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지수 종합을 보면 어제 미국 증시가 이렇게 나스닥 같은 경우 3.69%나 상승을 해서 굉장히 큰 기대를 했었는데 우리의 코스피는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0.6%, 코스닥 같은 경우는 0.7%. 네, 참 슬프네요. 미국의 그런 상승을 받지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다만 이제 투자자 동향 보면 그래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들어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연기금은 여전히 계속 매도세고요. 2,600억이나 또 매도를 했네요. 관심 종목 보시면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HMM이 그나마 다시 어제 하락한 포인트를 다시 또 올려줬기 때문에 저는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는 하루였고요. 아마 이제 좀 오른 종목이 없는 분들은 조금 되게 힘든 또 하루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다른 종목은 저도 대부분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굉장히 좀 증시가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요 코스닥으로 넘어오면은 뭐 소폭 상승한 종목도 있지만 오늘 액바가 14층까지 깨지면서 정말 바닥을 모르는 정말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법도 한데 정말 무섭게 이게 하락을 하고 있고요. 우리 이제 진단키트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이 씨젠 같은 경우엔 그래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2% 이상 상승을 했는데 조금 너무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은 지금 뭐 엑세스바이오 어제 추가 매수했는데 바로 또 마이너스 29% 된 상황이고, 지금 다만 이제 HMM 덕분에 그나마 손실이 조금 전체 계좌는 그 상쇄가 되는 모습인데요. HMM하고 액바가 이제 좀 서로 상쇄를 시켜주는 모습인데 그래도 어쨌든 좀 힘든 상황입니다. 액바가 손실이 너무 큰 상황이고 뭐 나머지 종목들은 뭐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액바가 지금 수량도 좀 많아지고 해서 저도 이제 걱정은 됩니다. 근데 지금 시총이 이미 5천억까지 내려온 상황이라, 그리고 오늘 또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5천억도 위험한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그냥 놔두려고 하고요. 뭐 바이든 부양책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실적 발표로 다시 한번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도 이렇게 좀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채권은 뭐 계속해서 요 대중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볼 게 없고요. 우리 우량주는 신한지주 외에는 지금 마이너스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아차 10% 정도인데 요거는 원래 그때 마이너스 20% 정도까지 내려갔던 거라 그나마 지금 양호하게 <laughs> 유지가 되고 있는 수준이고, 뭐 나머지 종목도 당장 추가 매수할 그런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전반적인 계좌들 뭐 힘들긴 하지만 참 저도 친구랑 같이 고민을 많이 해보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묶여 있는 게 뭐 고리로 묶여 있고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뭐 섣부르게 여기서 뭐 손절을 한다던가 또 많은 수량을 추가 매수를 한다던가 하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상황을 보다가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우리의 부양책, 아침에 텔레그램 공유 드린 대로 이제 오늘 부양안이 이제 통과가 되고 바이든이 서명하고 나서 조금 이제 진단키트 쪽으로 우리 엑세스바이오 쪽으로 또 실적이 유입되기를 좀 바라고요. 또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 공모가 이제 청약 마감됐는데 64조가 몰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 주도 못 받는 청약자가 발생을 할 것 같고요. 지금 요렇게 이제 돈이 몰렸는데 요 돈들이 이제 다시 또 증거금이 이제 반환되고 나서 다시 또 증시로 몰려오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공모 때문에 또 증시에서 자금이 빠져나간 게 아닌가. 그때 옛날에 SK바이오팜 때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기대도 좀 해보면서 일단 또 며칠 또 두고 보겠습니다. 참 매일 좀 우울한 영상만 올려서 죄송한데 이럴 때일수록 서로 힘내라는 의미에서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